뭔 것 같으세요?
이상하게 생겼는데.
아, 이거 누워서 소리를 열어.
누워서?
네. 네, 맞아요.
왜 위에다가 안 두셨어요?
이십 대 초반이나 로망 있지, 이제 거의 삼십 대 다 돼가는데 사실 로망이 없, 없거든요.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영등포구에서 자취하고 있는 빠른 구십삼 년생 룸메입니다.
서른을 받아들이는 그 마음이.
그렇죠, 그렇죠. 아직 만으로 엄연히 스물아홉이다. 아직 이십 대 끝자락에 걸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저도 만으로 치면 아직 서른하나니까요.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금융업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여의도 안에서 살기에는 또 너무 비싸가지고 이제 살짝 쫓겨나서 이쪽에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신길, 영등포 이쪽이 여의도에 이제 회사가 되게 많으니까 거기에 계신 분들이 진짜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여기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이 동네에 산 것 전체는 이제 한 삼 년 정도 됐고, 이 집으로 이사를 온 거는 이제 작년 시월?
오. 그럼 너무 궁금합니다. 이 동네의 뭔가 특징?
가장 큰 특징은 이제 기차 소리가 엄청나게 들린다라는 그게 가장 생각나는 특징이고요. 전철이랑 케이티엑스를 구분할 수 있어요. 소리를 들으면. <laughs> 소리를 들으면 구분을 할 수 있고, 새 집들이 그래도 샤시가 좋아가지고 문을 닫으면 괜찮더라고요.
아...
근데 옛날 집은 이런 물건 같은 게 있잖아요.
음?
장식장 같은 게 막 흔들려요.
엠에스지가 좀 들어간 것 같은데.
아, 진짜 흔들려요.
아, 그래요?
정말 흔들려요. 그래도 여기는 그래도 조금은 그래도 고층으로 올라와서 그런지 지금은 그런 건 없고요. 이 동네 근방에 살 거면은 그 소리를 잘 막아줄 수 있는 집에 살아야 되는 게 진짜 제일 큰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진짜 너무 좋더라. 이런 거 혹시 있습니까?
음. 직주 근접이 되게 중요해서 일단 자취를 하고 있는 사람이어가지고.
음, 근데 궁금한 게 왜 그렇게 직주 근접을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아, 아침잠이 많아가지고.
복층 오피스텔인데 몇 평 정도 됩니까?
제가 그거를 안 알아봤는데.
아, 그럼 제가 대략적으로 이제 알 것 같아요.
네네.
일 점 오에서 칠 정도 될 것 같은 이제 그 정도 평수입니다.
음,
근데 레이아웃이 점점 바뀌어요. 물론 이제 큰 틀은 있지만 다 좀 다른 느낌을 갖고 있는 것 같아서.
네네.
여기는 금액이 대략적으로 얼마? 월세입니까? 전세입니까? 매매입니까?
전세 삼억 천오백에 들었어요.
여기가 삼억이 넘어요?
네.
그래서 좀 이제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이 집의 센터에 있고요. 현관, 주방, 그리고 올라가는 계단이 여기 있어요. 이게 되게 신기한, 신기합니다.
맞아요.
화장실, 침실, 그리고 여기 거실, 그리고 여기 복층이 있는 이런 구조입니다. 궁금한 게 여기가 침대가 있는, 왜 위에다가 안 두셨어요?
네, 맞아요. 이십 대 초반이나 로망 있지, 이제 거의 삼십 대 다 돼가는데 <laughs> 사실 로망이 없, 없거든요. 그래서 복층은 아예 원래 구하는 게 논외였고 일 점 오 룸 아니면 투룸으로 무조건 view 좋은 데로 해주세요라고 하니까 일 점 오 룸인데 복층이 있기는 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애초에 처음부터 들어올 때 뭐 복층을 어떻게 잘 써야지라는 생각이 아예 없이 들어온 집이에요.
음흠. 그래서 저기 view가 확실히 되게 굉장히 좋기는 합니다. 오피스텔 중에서 거의 최상에 가까운 <laughs> 네, 그런 곳이라 좀 이따가 찍어보도록 하고요. 어, 그러면은 여기가 언제 지어진 곳이에요?
여기 작년 시월에 첫 입주 때 들어온 거예요.
아, 이런 거 너무 좋다 혹은 이런 거 아쉽다 이런 게 있나요? 신축이라서?
신축이라서 좋은 거는 일단 집 컨디션. 신축이어서 안 좋은 점은 이제 대출 구할 때 좀 힘든 거랑 등기부등본을 미리 떼볼 수도 없고, 그래서 집 구할 때 조금 더 예민하게 주의사항 봐야 되는 것들도 있고요.
어,
또 하나는 이제 처음 입주하고 나서 수리를 계속 해야 되잖아요.
어 맞아요.
물론 그걸 신경 안 쓸 수도 있지만 나중에 나갈 때 집주인이 나한테 뭔가를 물을 것 같은 느낌에 엄청 최선을 다하게 돼요.
내가 내 집도 아닌데 하자보수 내가 찾아야 돼.
맞아요, 맞아요. 집주인 신경도 안 쓰는데.
<laughs> 그래서 그런 거 있다 였던 것 같습니다.
네네.
해서 여기가 이제 신발장이라서 그러면은 신발장, 어 확실히 어 근데 나 되게 너무 궁금했었어.
네.
어쨌든 금융회사들이 되게 많으니까 되게 포멀하게 입고 다녀야 되더라고요.
네.
여의도의 규칙 이런 겁니까?
무조건 비즈니스 캐주얼로 입어야 된다고 얘기를 들었었는데 모든 금융회사가 이제 개발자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근데 개발자분들이 사내 규정을 안 지키세요.
<laughs>
판교에 계신 분들 복장 그대로 이렇게 오시니까 저희도 뭔가 점점 따라서 뭔가 그래도 편해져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아, 이거 너무 재밌다. 보통 이제 그러면은 사실은 이제 회사 입장에서 뭔가 어 그렇게 입고 다니지 마! 라고 할 수 있는데 개발자가 요즘 귀하시니까 이제 점점 편해지고 있는 이제 그런 과정인 것 같습니다.
네. 어, 못 건드리죠. <laughs> 네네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게 되면은 거실이 있어서 거실을 좀 먼저 <laughs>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보통 집에서 뭐 하세요? 이제 퇴근하고 오면은?
코시국 때문에 재택을 정말 길게 했어요. 끝나고 출근을 하니까 출근하는 것 자체에 너무 지쳐가지고 쓰러져서 잠만 자는 것 같아요, 요새.
음, 재택을 계속 하는 게 좋으세요? 아니면 안 하는 게 좋으세요?
무조건 하는 게 좋은데 너무 많이 해서 이제 나오라고 해도 이제 할 말 없이 아, 네 하고 가는 입장인 것 같아요.
<laughs> 그냥 따라가야 되는?
네, 약간 후회 없이 했다 약간 이 느낌.
아, 얘가 혹시 원래 있었습니까?
아니요.
아, 그래요?
이것도 없었고 이것도 원래 없던 거예요.
응.
이 집을 구할 때 정말 그냥 생각 없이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를 보고 계약할게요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사를 오고 나서야 주방에 뭐가 있는지를 <laughs> 보게 됐는데 주방장이 진짜 없어요.
음흠,
여기 밑에도 싱크대가 뚫려 있어서 그릇이나 이런 걸 넣을 수가 없는 공간이거든요.
음.
그래서 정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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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주방에 원래 뭔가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전부예요.
아쉬워서 여기를 이제 이거를 사서 같이 쓰고 계시는 거군요.
네네, 추가로 전부 구매를 했어요.
와, 근데 되게 감성 이런 거 좋아하십니까?
<laughs> 좋아하죠.
<laughs>
감성 안 좋아하는 사람 없죠.
이제 예쁘장한 이제 이런 팟들과 <laughs> 이런 아 이런 그릇들과 이제 접시들 이런 게 있어서 한번 여쭤봤고요. 근데 이거 식탁을 너무 좀 가운데 있는 거 아닌가?
네.
괜찮습니까?
정말 잘 샀다 되게 만족했거든요. 왜냐면 집을 구할 때 view도 view지만 아일랜드 식탁처럼 있었으면 좋겠다.
어.
약간, 약간 디귿자 주방이나 이런 걸 갖고 싶었는데 그게 현실적으로 안 되니까 이제 이런 걸 추가 구매해서 그 느낌을 낸 거거든요.
음.
그다음에 원래 주방장이 이게 아니라 여기 옷장에다가 원래 그릇들을 다 놔뒀었거든요. 그래서 옷장은 또 당근마켓에 팔고 얘를 샀는데 저는 그레이라 그래서 얘랑 비슷하지 않을까 했는데 이게 원래 색깔이에요.
네. 음흠.
파란색.
음.
이게 원래 색깔이어서 너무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시트지로 사가지고 다 붙인 거예요.
아, 그러네. 얘는 파란. 네. 아, 톤을 맞추시고 시트지로 이렇게 다 어, 만족 만족하시는 <laughs> 작업인가 봅니다.
음. 네네네. 네, 그래도 하고 나니까 할 땐 진짜 죽을 뻔했거든요. 그래서 다시는 절대 죽을 때까지 셀프 인테리어를 하지 않겠다라고 결심을 했는데 하고 나니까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요거를 하고 나니까 이 위에 등이 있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왜냐면 식탁 위니까.
아, 이게 원래 있던 게 아니군요.
그쵸, 그쵸. 여기는 심지어 전선도 없어요.
오.
그래서 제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그냥 콘센트를 꽂으면 되는 전등이 있더라고요.
음흠, 음흠.
그래서 길이까지 다 정해서 구매를 해가지고 그냥 나중에 다 떼버리면 되게 그냥 테이프 같은 걸로 다 해놓은 거고.
어. 와, 아니 이게 보니까 손재주가 되게 좋으시다. 이런 것도 있고, 아 그리고 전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예쁜 거를 활용하셔갖고 예쁘네요. 저는 원래 있는 친구인 줄 알았습니다.
아, 그래요? 아, 예쁘다.
네.
그래서 키면은 되게 괜찮아요.
어. 아, 감성.
이제 밤에 이제 불 끄고 얘만 켜고 이제 야경을 바라보면서.
아, 어, 너무 좋죠?
<laughs> 네네.
어, 너무 좋죠? 오.
네.
그리고 이게 되게 좀 이따가도 제가 얘기하려고 했는데 너무 꼼꼼하게 보니까 그런 전선 작업도 다 하셨네.
맞아요.
하, 취향을 이제 그 온전히 담은 이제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에서 보통 노트북을 꺼내놓고 작업하시는.
네네네네. 앉아서 여기서 뭐 먹을 때도 있고요.
앉아서 여기 view가 너무 좋으니까.
공부를 맞아요, 맞아요. 메인이죠, 메인.
근데 거울을 여기다가 두신 이유가 있어. 안에도 있을 것 같은데.
뒤에 그 티비용 전선이 있거든요.
아, 요거구나. 아, 아, 아.
네네. 근데 이게 보이는 게 싫기도 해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대충 알 것 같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여기 앉아서, 제가 여기 잠깐 앉아서 보다가 막 일하다가 슬쩍 틀었는데 막 좀 아, 애매할 수 있으니까 여기 앉으니까 확실히 좋네요.
전선이 막. 네. 근데 잘 보이죠?
어, 너무 좋네. 이렇게 보니까 여의도가 되게 좋은데?
그쵸?
아, 나는 내부자니까 내부에 있으면 그냥 못 느끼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이게 처음에 이 집 view를 올리니까 애들이 다 여의도에 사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아, 여의도엔 들어가지 못하고 여의도를 바라만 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근데 저는 되게 만족스러운 view예요.
어, 좀 열어봐도 될까요?
네네. 그 화장대예요. 얘도 당근에서 샀어요. 배송비랑 조립비까지 하면은 거의 삼십만 원대인데 당근에서 십만 원 주고 구매했거든요.
음흠. 음.
가구도 당근에서 구매하는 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서 혹시 더 말씀해 주시고 싶으신 게 있으실까요?
아, 이거 신기해가지고 말하고 싶었어요. 아, 이게 끈끈이거든요? 한번 만져보세요.
아, 네, 그 보통 돌돌이 이거죠?
네. 이거 계속, 네네네.
빨아서 쓰는 그거예요? 오.
계속 무제한으로 쓸 수 있는 건데, 물로 헹구고 나면은 마르면 다시 끈적이가 계속 남아가지고 카페트 청소하기도 되게 좋고.
네. 아. 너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지- 뭔가 조금 아쉬운 게 사실 이게 한 장이 아니라 요 정도 크기를 해도 한 네다섯 장은 필요하거든요.
네.
막 러그 돌리고 이러면은.
아, 조금 해서.
네, 그러면은 또 빨고 또 하고 또 하고 이게.
맞아요. 그건 조금 아쉽긴 한데, 저는 원래 물티슈밖에 못 쓰던 그런 자취생이다 보니까 이 정도만 해도 만족하고 쓰고 있어요.
음. 너무 좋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궁금한 게 저거 커튼은 어떻게 다루셨어요? 너무 높은데?
얘를 여기 위에 두고 올라가서 이렇게 했어요.
아, 되게 위험하겠다.
맞아요. 아, 그리고 복층에 오면 복층 커튼도 새로 맞춰야 되잖아요.
어, 맞아요.
근데 복층 커튼도 되게 비싸고 사람 부르는 것도 되게 비싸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짧은 커튼이거든요.
음흠.
묶어버리니까 그래도 애들이 많이 이상하다고는 안 하더라고요.
음, 어, 전 되게 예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상한가요? 음.
그리고 신기한 게 침실이 하나 있어서 좀 여기를 좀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시죠.
네, 방이. 네네.
아, 이렇게 하면은. 아, 여기는 또 꽉 찼네요, 뭔가 물건이.
네네.
여기가, 아, 저- 오, 나가면 또 뭐가 있네요?
네, 여기가 이제 베란다. 네네, 이것도 너무 좋아서 이렇게 들고 가가지고 여기 앉아가지고.
오, 아, 여기서. 어, 근데 이 공간이 너무 좋다. 진짜 좋네요.
네, 저는 밖을 안 나가니까 이제 바깥 공기 마시고 싶을 때 이제 여기 잠깐씩 앉아있거든요.
네. 아, 근데, 아, 이게 기차 소리구나.
시끄럽죠? 네, 맞아요. 지금, 지금 지나가는 건 일반 전철.
보이네요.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안에 보일러실도 있어요, 여기. 여기도 보일러실이 따로 있어가지고 여기도 공간이 은근 있거든요.
아, 아, 그래서 이런 큰 것들을 넣어 놓으시는 커튼이 있으니까 너무 보호색처럼 여기가 끝인 줄 알았어요.
네네네. 네, 여기도. 음, 음.
그래서 여기는 이제 침대. 뭐가 되게 많네요.
이거 뭔 거 같으세요?
이상하게 생겼는데?
아, 이거 그거예요. 고함 항아리.
그게 뭐예요?
그래서 아! 하면은
에이!
진짜!
제가 조금 더 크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 근데 좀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이게 왜 필요한 거예요?
네. 남자친구가 <laughs> 사줬는데 노래방 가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혼자 코인 노래방을 진짜 많이 가는데 맨날 첫날 코인 노래방 가자고 하니까 저거에다가 대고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근데 하면은 자유롭게 노래를 부를 수가 있어가지고.
어. 아, 저기 소음에 취약할 수가 있으니까.
네네, 그쵸, 그쵸.
와, 근데 난 저기 머리맡에 있는 게 더 신기해요. <laughs> 왜 머리맡에 있는 걸까?
누워서, 누워서 소리를 눌러서.
누워서?
<laughs> 네.
또 혹시 더 말씀해 주시고 싶은 게 있으실까요?
그냥 이게 이쪽으로도 열리는데 이거 찍기 전에 빔 프로젝터가 부서졌는데 원래는 빔을 여기서 해가지고 복층 벽면에다가 쏘면은 여기서 따로 고개를 들 필요 없이 정말 편하게 누워서 볼 수가 있거든요. 긴데 활용을 잘 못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때 빔으로 활용을 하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공간 활용을 되게 잘하신다, 엄청.
아, 그걸 못 보여드려가지고 너무 내일 당근으로 사기로 했거든요. 예약을 잡아놨는데.
설치하시고 보시는 거는 뭐 영상이나 사진 보내주시면 제가 예쁘게 <laughs> 첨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네. 맞아요. 네네, 좋은 걸로 샀거든요.
이제 여기가 이제 주방이라서 여기가 냉장고죠, 이제?
네네, 맞아요.
냉장고고 집에서 그렇게 뭔가 많이 해드시지는 않나 보네요.
네, 출근하면서 이제 아예 못 해먹고. 근데 이걸 보시면 이제 그래도 원래 해먹었구나.
아,
네.
음, 그쵸. 이게 흔적들이 냉동실 중간을 빼버리신 거예요?
네네네. 네네.
와, 왜 빼신 거예요?
높이가 높은 애들이 들어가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그냥 하나 빼버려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음,
이거 맨날 싫다고 하시잖아요, 다들.
여기가 이제 화장실이죠.
네네네.
이쪽. 와, 화장실은 진짜 뭐가 없다. 근데 이렇게 좀 많이 없게 쓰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근데 안에가 수납 공간이 충분해서 굳이 네네 밖에 뭔가 꺼내놓을 필요가 없더라고요.
아, 여기 안에. 아, 그래서 안에 이렇게 다 넣어놓고 사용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이거 뭐예요?
아, 이거 그거 샤워 가운인데 보통 이렇게 다 팔 있는 거 많잖아요.
오, 네네네.
오히려 팔이 없으니까 여름에도 안 덥고 되게 좋아요.
어, 맞아, 이게 샤워 가운이 더워요.
네네. 은근 덥지 않아요?
이게 두꺼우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한번 여쭤봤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네.
계단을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와, 계단이 나도 무의식적으로 이걸 잡았네, 이게.
잡고 올라가야 돼요. 네네, 잡아야 돼요. 잡아야 살아요.
와, 이게 아, 정말 좁기는 합니다.
네.
아, 여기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아, 이래서 뭔가 좀 침실로 좀 쓰기가 조금 아쉬.
네, 이게 타입마다 복층 모양이 다 다르더라고요. 근데 저는 애초에 아예 상관없어가지고.
복층에 침실이 없으면은 거의 올라올 일 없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아, 근데 여기가 전부 옷장이에요. 약간 창고처럼 쓰고 있거든요. 네.
아, 여기가 다 옷장이라서 올라올 수밖에 없겠구나.
네네네.
여기는 뭐예요?
거기도 다 서랍이라서 약간 창고처럼 쓰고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다 공간이 넓어가지고.
아, 어떠셨어요? 지금 촬영을 해보시니까?
아, 제가 제 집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제 집에 대해서 자세히 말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 좋았고, 제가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좀 힘드셨을 텐데도 되게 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아, 아닙니다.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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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너무 잘 조리 있게 말씀해 주셔갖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네, 맛있게 드세요. 아, 네, 빨리 그만하고. 네. 야, 진짜 좁아요. 발이 다 안 되네. 네, 이게 삐져나오네요.